아, 추워.
추워? 규빈아, 규영이 지퍼 좀 올려줘라.
아빠. <laughs> 아빠 내 지퍼도 올려줘. 내 지퍼도 올려줘, 아빠.
너가 못해?
나 못해. 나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나 못해.
자, 규영아 다시 가보자.
오, 아빠가 도와줘.
아빠 도와줘야 돼? 해봐. 자, 나 뒤에서 밀어줄게. 해봐.
아니.
안 되겠어? 규영이 가만히 서 있어.
근데 그 아무데 죽어버렸어요. 그냥 뭐 말도 없이.
자.
됐다. 바위 틈. 바위 틈.
자, 얼마나 왔나 보다. 1.3km, 1.7km 더 가야 돼.
진짜.
한 절반 정도 왔어, 우리.
절반.
어.
와. 이거 도와줘. 할 수 있을 건가?
네 발로 가. 그러니까 두 손 집으면서 가, 규빈이는.
알아.
그럼 갈 수 있어.
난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네 발이야. 이제 나는 됐다! 아빠 나 여기 했어!
잘했어.
혼자서. 어? 이제 또 계단이야. <laughs> 또 계단, 계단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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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규영아, 규빈아, 잠깐 기다려. 여기 앉아, 규영아, 앉아.
신발, 신발.
신발이 또 빠졌어. 잠깐,
신발이 또 빠졌다.
가만히 있어.
또 계단.
힘들어? 그래도 할만하지? 규빈아, 거기 돌아봐. 가자.
우리가 지금 할 수 있어.
아, 근데 재밌지?
이제
규영이 넌 어때?
힘들어.
근데 그래도 할만해?
아니,
<laughs> 아니야?
나는 나 그 큰 돌 있는 것도 내가 혼자서 넘었잖아.
그래, 맞아.
다이아몬드. 여기 물 있다.
물 있어?
물 있어?
어, 물 밟지 마. 잠깐, 물 밟지 말고.
왜? 그 사람들도 이거를 밟고 이렇게 돌에다가 털어. 아니면 이렇게 점프를 해.
와, 우리 많이 올라왔다. 우리 많이 올라왔어.
점프.
어?
그냥 우리 점프를 해, 여기한테.
자, 점프.
점프.
자, 그 다음에, 규영아, 너 여기 가만히 서 있어.
또.
나 아빠 누나 도와주고. 야야야야, 그러면 안 돼.
왜?
규영아, 너 거기 가만히 서 있어. 자, 이쪽으로 올라가자. 됐지?
이제 없다.
규영이, 아빠 손 잡아.
이것도 조금 어려운 것 같아.
자, 하나, 여기 점프. 점프해. 그렇지.
아빠, 나 이것도 했다.
잘했어. 잘했어.
오! 되게 큰 바위다.
와,
큰 바위. 나 이것도 남았어.
잘했어.
뭐가 내 신발에 있는 것 같아.
어, 그러면 거기 앉아서,
뭐가 긁혔어.
거기 앉아봐. 앉아서 신발에 뭐가 들어간 거야.